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조국혁신당 윤석열 체포 촉구 기자회견 뉴시스에서 보도했습니다. 윤석열 당장 긴급 체포해야 합니다. 윤석열, 김건희 지금 계속된 의혹들이 드러나고 있죠. 체포해야 한다. 그 김건희 같은 경우에는 지금 명태균 녹취록이 터졌습니다. 그래서 김건희도 당장 체포해야 합니다. 더불어서 허경영이도 당장 체포해야 합니다. 허경영은 팔십여 개의 고소고발이 이루어졌음에도 불구하고 끄덕없습니다. 두 번의 압수수색과 스물여덟 번의 소환이 있었다라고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허경영이는 경찰관 말에 따르면, 담당 수사관 말에 따르면 병원에 입원해 있다, 아파서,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버젓이 지금 토요 일요일에 사이비 강연을 하고 있습니다. 내가 신이다, 이렇게 떠들어대고 있는 거죠. 이 주술공화국, 사기공화국, 허경영, 김건희, 윤석열 긴급 체포해야 합니다.